맛있어? 타라 덮고 새로 끓여서 먹으면 진짜 맛없게 보여. 맛없지?
신라면에 물 넣은 거 같아.
그러니까 버리고 새로 하나 끓여 그냥.
어, 됐어. 이제 먹고.
아, 그 뭔 맛으로 먹는 건데 뭐. <laughs> 후레이크도 하나도 안 넣고. 젓가락도 좀 언제 고칠까 우리 아들. 너 군대 가서 뒤지게 맞을 것 같아. 젓가락질 못한다고.
알, 알바야, 사람들이.
어?
내가 이러는 걸 사람들이 뭐라 뭐라 할 권리도 없지.
군대란데 그런데요. 너 못 봤어? 어? 티비에서 못 봤어?
꺼, 그거.
내 맘이지. 겁나 잘 보여.
<laughs> 아, 그만해.